몰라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장군님도 갈 수 있어요.
아, 장군님 안 가셔요?
스윙이 안 가셔도 될 것 같은데? 이 다음 판에 하시면 돼요. 와우.
잠깐만 지금 잠시만요, 부인님.
미안해요. 흥분해가지고 막 뛰었어요.
나는 빠져야지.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옵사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누구 가셨는데?
어, 나가셨는데? 스윙님 나가신 거 아니야?
에, 그거 그냥 쉬, 쉬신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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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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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말하다가 나한테 공 온지도 몰랐어. 와, 에이아이 레전드인데?
이건 아빠 걸어야 돼요, 이건 제가.
얘네 애무 축구한단 말이에요.
아,
말, 말 그대로.
얘네, 뭐야, 얘네 일본인이에요?
아, 바로.
네.
네.
예, 얘네 애무 쩔어요.
폭발이지.
씨발. 아, 씨발이래. <laughs> 욕하면 안 되는데.
씨발. 오, 사이드 피니시.
오, 졸라 무서워.
아, 아.
뭔데? 달라 안 했는데?
내가 달라 했는데 왜 나한테 안 주노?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체력만 개빼뿌노.
왜 나한테 안 줘, 이거?
가볼게요.
뭐야?
응?
아, 근데 갑자기 저희 아무도 안 보여.
어어어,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気持ち,気持ち. 아,
아니,
아, 걸려버린 후.
아.
돌격. 아프.
이번, 이번 판 개겐 프레싱임.
돌격 대장.
네, 알았어.
깨갱 플래시. 야, 장군.
깨갱, 깨갱.
아!
헤이, 반대, 반대.
어, 이거 아, 자꾸 터치가 안 나가, 미친. 터치가 나가네, 이거.
야!
위에 눌러주는 거야.
야!
어쌍, 어쌍,
왜 이러지, 자꾸?
어디사?
어쌍, 어이, 어쌍.
어디사? 줄게, 그렇지.
어쌍을 띵거.
반대쪽 쫙 뺐다.
마무리하세요. 네, 어떻게 들어왔어요. 마무리하세요.
엥?
진짜 반대로 해버리셨네?
아니, 그거 땅볼 반대 크로스 할라 했는데, 안 써졌.
그게 어쩔 땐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어, 그리고 안, 안 써졌다.
예,
안 써질 때가 있더라고요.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마음대로 들어갔어요.
응!
레전드. 내려, 수비 내려, 수비 내려!
오!
에이아이 노력은 끝내주네.
내려와서 아빠. 내려와서 아빠.
간발이.
나이스.
그렇지.
흐아!
반대.
아,
빨간 색깔. 늦었다, 살짝.
헛!
오, good. 길게? 완전 길게?
이거는 나의 백호골?
됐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라고, 비켜!
백호골! 백호골!
<laughs> 아!
레전드. 레전드.
내 거라고.
백호골!
이거 그냥 뭐야, 저기 어떻게 써야 돼서 프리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역시. 프리하게.
오케이, 백호골.
아, 아,
아.
빌드업만,
그린. 제트 누, 아니, 뭐냐, 흘리는 거 눌렀어야지.
<laughs> 아니, 뭔 소리입니까?
내 건데, 진짜.
지금 백호골 고대하고 있었는데. 저의 백호골 어시스트의 주인공은 예, 가팅입니다.
빌드업은 완전 빡빡하게.
강백호골.
마무리는 자유롭게.
와, 와중에 장군님 개들이 모졌습니다. 가티님에게 초코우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헤이.
아, 쏘리.
뭐야? 이럴 거면 왜 패스했냐?
열어, 아니, 아니, 왜 밑에 안 열어주냐고.
야, 뭐야. 나 밑에 줬는데?
안 돼.
난 분명히 밑에 큐더블 줬는데.
아,
나이스.
진짜.
나이스 패스.
야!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역시 어떻게
마무리.
그죠?
하니까.
오!
네.
이게 축구인가?
아, 아 진짜 진짜 자유롭게 하니까 되네. 확실히 재미 높겠어.
잉?
형님들이 찾은 것 같아.
제임스 하든. 드디어 며칠 만에 일 승이냐.
아직 이긴 거 아니죠?
아닌데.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지진 않았어요.
설마 지겠어.
아직 몰라. 우기님이 자책골 세 골 넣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이, 왜 우기지?
아, 이거 뉴비한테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내려 내려오면서 압박이에요. 내려가면서 압박.
<laughs>
아, <laughs>
뉴비한,
레전드네.
역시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팀이었어?
뉴
개새.
아씨.
이제, 아, 이거 페이크 보소?
나이스 헤딩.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나이스?
덩치가 많다.
오케이.
말까 말까.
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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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가.
올라가, 준다, 올라가, 올라가, 쭉쭉 올라가, 쭉쭉 올라가.
오케이.
아!
쭉쭉 올라가랬는데.
까비.
<laughs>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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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고 할 거야?
제가 할게요, 잠깐.
어어. 어, 내려가면 돼.
내 어깨를 봐.
정말
해골 됐잖아.
예.
뒷공간을 내려주다니.
어어.
어이, 어이, 장군, 이건 옵사이드가 아니냐고, 왜?
어우.
나 막타나.
오이, 오이.
나 빡하나 장군상.
장군님.
죄송해요. 이제 똑바로 할게요.
불, 흥분했어, 장군님.
어깨춤 너무 많이 추는 거 아님?
지금 너무 많이 주시는데?
탈골됐어, 지금 탈골됐어.
발걸 되셨네.
오케이, 마이.
오케이, 여기서 맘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거지?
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얼리
너무 길게 갔네.
<laughs> 윙어분 그거 하자, 그거.
아씨, <laughs> 진짜 개역겹다.
<laughs> 그거 하자, 낑낑.
아, 개역겹다, 진짜.
<laughs> 씨발.
와, 씨. 맘대로 하세요, 준다님. 오케이.
오.
전 그거 어떻게 써도 저기 들어가면 자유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 드리블 치고 뭐라도. 그냥 하면 돼요.
좀 가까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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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어, 가까이, 골대 가까이 해야 돼. 아니면 절대 못 받아. 아니, 아니, 그건 너무 가깝다.
음, 거기, 거기 너무 가까이고. 맞지?
이거 잡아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어, 그쯤, 어, 그쯤, 어, 그, 그쯤.
왔다!
나한테 공 것 같은데.
아,
한 번 더 해봐.
여기 내려와요, 내려와요, 수비 내려와요.
어, 아니.
아.
보세요.
내 공간.
아니, 우기 또 어디 갔어?
아, 나 헤, 나,
우긴이 어디 갔어?
페널티 있었어, 페널티.
헤- 나 헤딩하고 있었어, 헤딩.
아니 헤딩 헤딩 하신 분이 누구예요?
아, 아, 이거 숨이구나. 아, 우긴이 또 튕긴 줄 알았네. 어?
좋됐다. 나이스, 나이스, 된다. 밑에.
나이스.
뭐야, 이거. 겹쳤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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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저 아, 위에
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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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스루, 스루.
오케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와, 패스 너무 약했다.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 오!
아, 아, 씨발 새끼야.
<laughs>
아,
밑에 한 번만 더.
아, 체력이 다
육백, 육백.
압박해보자, 압박해보자, 압박해보자.
됐어, 피다가.
육만
육은 안 돼, 육은 안
레전드.
빼고, 육만 빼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아,
육은 안 돼.
아, 체력이 다 돼갖고.
육만 빼고 다 하세요.
위쪽, 위쪽.
뭐야.
까비.
위쪽으로, 위쪽으로.
반대 보는 중, 반대 보는 중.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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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 더. 자기 거, 자기 거 막. 길다. Cutback.
퍼펙 조심. 와.
<gasps>
오.
다행이다.
아니다, 타임즈 좀 안 맞춰가지고.
다행이다. 아, 빨간색 다행이다.
나한테 왜 안 줘?
후야!
바로.
뻥!
나이스다, 나이스다.
그렇지. 얘 답이었어요?
그린이 위로 올라가요, 이럴 때.
아, 왜 크로스, 씨발. 계속. 아니, 쏘리. 아니,
아니,
욕은 안 돼요.
왜 계속 골키, 아니, 쏘리, 쏘리. 아니, 골키퍼한테만. 계속 골키퍼한테 가. 똑같은 거 지금 세 번 했음, 이거.
다메다요. <laughs>
미치겠네.
돌파 걸려요, 돌파.
다메다요, 니사.
아니, 나는 이렇게 띠 들어가고 있으니까 솔직히 우리 팀 저 딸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계속 주는데 계속 안 가노.
예.
이야메로.
사람 말라이군?
왜 저래?
누가 신음을 개 많이 내는데.
<laughs>
기모리, 잉, 기모리, 기모리.
물 끓는 소리 아니야? 물 끓는 소리? 김어린 김어띠.
곰님 은근슬쩍 와가지고 듣고 계시네.
아, 그거 오신 거 곰님이요?
님 안녕하세요.
주인님 아니었어요?
아, 수인이 나가시죠.
아까 인사를 못 받았네.
쉬러 가신대 그냥.
음.
진짜, 얘 일본인 개박살 냅시다.
조전박살.
네, 그 뭐야?
꽝.
그러면 수비도 조직적으로 포지셔닝 확실하게.
그렇지.
뭐,
어, 안 나네?
어, 글리틴이 튕기셨나? 아, 아니지.
지금 중이잖아요.
수미가 원래 없지.
<laughs>
<laughs>
존나 박하나.
다, 다 헷갈려, 왜.
존나 박하나.
그럴 리가 없잖아.
뭔데?
뭐야, 이거.
아, 내가 더블유 누른 것 때문에.
누가 패스 요청한 건데?
남자 나이.
아, 미친, 미친아.
뱀 꼬리 마냥 기네.
내 쪽으로 가도 되지 않았어?
네.
그죠?
안 왔어요. <laughs>
선택지는 항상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뭐가 더 나은 선택.
결과로.
엠마이 왜 나한테 줘? 오! 저 친구 미쳤네.
야, 형님, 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아구에로 정도로만 골 넣으세요.
예? 이피엘 최고 공격수?
그거는 이피엘 레전드가 되라는 건데.
이제 아구에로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피엘 최고 공격수.
가티님은 스털링 정도로만 드리블 돌파하시면 됩니다.
미치겠네.
아, 안 돼요. 제 캐릭이 스털링이 없어요.
그러면 포지님은 더브라이너가 좀 되세요.
할 기회 안 나와요 지금.
아니, 스콜스 정도?
저부터.
아니면은 안데르송 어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크라우치 정도로.
팀 칠탁가
안 돼. <laughs> 그거는
어!
오, 씨발.
어.
그 후방 빌드업 달인 아이가.
오, 될 뻔.
후방으로 <laughs> 빌드 다운.
문제는 후방으로만 빌드업을 가는.
같은 뛰어, 같은 뛰어, 같은.
민주나온 장, 장인.
야!
내꺼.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아, 아.
아이고야.
근데
쏘리.
이제 아니야.
더블 돌파를 걸르는 건 일선이라고 말했죠.
조졌다.
어떻게 되고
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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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Nice, nice, nice 수비.
나이스.
좋아요.
이런 전진 드리블을 성공시키면은 뭐라 안 해요.
앞으로 바로. 나이스.
좋다, 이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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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실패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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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케이, 반대로 반대로.
오, 개빠르다.
나 아래로 빠질게, 내가 아래로 빠질게.
어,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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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아니, 그린님 왜 위로 가야지.
아, 아, 아,
아씨, 땡.
자, 하고 싶은 대로
그린이.
아니요, 여기서 여기 여기서 실패해도 뭘 안 해요 절대.
하다가 이렇게 됐어.
그린이, 그린이.
나는 나름 cutback 본 건데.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좋았어, 좋았어.
아, 그렇게 뭔 말인지 알죠?
확인, 확인.
거기까지 침투했어요. 거기까지 밀고 들어간 게 잘하신 거예요. 오케이. 잠깐만.
캐.
오!
스템을 스템.
야, 이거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나이스.
봐줄게.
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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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패스 줘, 앞에.
그러니까.
앞에 줘.